뭐야?
<laughs>
뭐야? 아, 다시. 아, 그러니까 두 번 만드셨구나? 아유, 참 잘했어요.
아니, 이거 잘 되면 2편 한다고 했는데 말이야.
<laughs>
이거 맵을 잘 이렇게 해놓으셨어야지.
아니, 근데 왜 2편에도 저죠? 저처럼 이제 노벨 평화상 받아야 되는 사람이 이 검모드를 하는 거지?
뭔 소리야. 너 이거 딱이라니까?
예.
댓글에도 다 네가 딱이라고 지금 난리예요.
나랑 가장 안 어울리는 모드인데. 아니, 뭐 그건 댓글이고요. 제 생각에는 저는 약간 좀 평화의 상징 약간 깃털?
<laughs>
약간 그런 게 어울리지 않나.
뭐 깃털이야.
비둘기? 아, 모르겠다.
<laughs> 자, 여러분 아무튼 검방도 좀 이렇게 바뀌었고요.
<laughs> 예. 오, 세련됐는데.
이번에는 또 저번에 썼던 거 외에 이제 써야 되는 것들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새로운 스테이지를 가볼 건데요. 1번.
엔더맨 피하기?
아니, 엔더맨 피하기는 뭐야?
설마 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런 건가?
2번 번개.
<laughs>
근데 엔더맨 피하기 한번 가보자. 아, 가면 안 되지?
바로, 아, 저기요. 검 가지고 가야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요.
죄송합니다. 왔어요.
오케이, 가자.
이거 뭐야?
그거는 그냥 그 빈 공간.
아, 빈 공간이구나.
<laughs> 아우!
한번 맞고 시작하자!
My God.
맞고 시작하자!
그래, 그걸로 내가 저번에 싸웠지?
야, 근데 피가 안 차.
아니, 피 안 차잖아요.
아, 미안해.
니마.
근데 이거 고민 좀 해봐.
아무튼 누나, 좀 엔더맨 싫어하는 검을 한번 골라보자고.
물검? 잠깐만, 그런 거 있나 한번 봐.
근데 저번에 물속에 들어갔을 때 이로운 건 있었어도 물을 소환하는 건 없었던 것 같은데, 기억상으로. 새로운 게 추가됐다 했나?
그러니까 지금 기억이 없어, 그런 거는.
아니면 마그마 소드? 엔더맨은 불 붙이면 아주 좋아 죽잖아. <laughs>
그래, 그럼 그런 거 해볼래, 너는?
이게 더 좋네. Blaze Rod Sword. 이게 발화 3?
그럼 불로 해버려?
어디 보자.
벽돌로 맞추고 기절시킵니다. 이런 것도 있었네?
아, 누나!
왜?
저번에 기억 안 나?
뭐?
너 호박이 되라 검.
아, 맞다!
누나가 나한테 쓴 거 있잖아. 그거 하나 가져가자. 그리고 서로 친 다음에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그래! 그럼 네가 공격용으로 해. 내가 호박이 대달 가져갈게. 어때?
아, 그러면 나는 그 Blaze Rod Sword를 가져갈게.
어, 그래. 가보자!
가자!
후, 이쪽이죠?
여기부터.
엔더맨 피하기. 오! 잠깐만!
어, 됐다.
아!
누나, 근데 그 누님, 그 제가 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야야, 검 바꿔, 검 바꿔, 검 바꿔! 나 조졌어!
오케이, 오케이. 예.
살았어? 나 때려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때려줘, 빨리 때려줘. 나 죽어. 우와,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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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누님이 어그로 끌렸는데요.
아니! 짠!
<laughs> 아, 일단 난 가야겠다. 나 올라갈게.
됐어, 됐어. 나 살았어, 살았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얘 왜 여기 위에 왜 있냐? 아, 그냥 일반 엔더맨이구나.
아! 나가! 어, 살았어.
나가.
피 딱 반칸!
후후. <laughs> 아, 진짜?
와, 씨!
<laughs> 통과! 자, 누나 다음 거.
그럼 나 한 대 때려줘.
아,
그냥 쳐도 죽는 피라고.
<laughs> 가자.
아, 나의 힘이여.
일단 다음은 이거는 칼을 정해서 주는디? 저건 왜 칼을 줄까? 안 주면 우리가 못 깰 거라고 생각하나?
그니까 미션이 있나봐.
Redstone sword strike lightning when on powered redstone. 오, 번개를 쳐. Powered redstone.
아, 근데 redstone이 근처에 있어야지 아까 번개를 치는 약간 그런 트리거가 있는 것 같은데.
가보자.
으흠.
어이씨, 이게 뭐야? 어? 얘 뭐야?
이신님이다.
야, 뭐하냐? 뭐하냐고.
아!
아, 미안, 미안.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아,
같이 맞네?
아!
이거 봐. <laughs> 빨리 다시 와.
예. 내가 그러면 몸빵을 할게.
쫓아가!
<laughs> 누님, 때려주세요.
죽였다!
나이스! 오, 뭐야, 세다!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laughs> 뭐, 잠시만, 끝, 끝, 끝. 통과! 왜요? 뭐, 버그 있었나?
야, 뭐 어쩌라고.
말해보세요. 말씀해보세요.
분량 안 나와서 한 번 더 해야 할 듯.
알았어.
아, 오케이.
야, 그럼 내가 도망가 볼게, 이신아. 너가 밑에 해볼래? 간다. 시작.
Go!
하하하. 하! 드리프트!
오, 뭐야. 아, 잠시만요.
<laughs>
오, 잘 도망가?
핫! 유턴! 샷!
아니, 잠깐만, 이거 번개 나가는 거 맞아, 이거? <laughs> 이신님 뭘로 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이신님은 번개 능력자가 아니었습니다.
야, 왜 칼 고장났어, 이거? 해봐, 바꿔서 해봐. 되네!
아, 오케이. 제가 할게요. 가자.
뭐야? <laughs> 하!
님은 안 되나 봄.
유턴 끼! 야!
아, 이신님이 죽었는데.
반피 닫았어, 그래도.
샷!
<laughs>
라트샷? 오케이! 라트샷이기 됐네. 예, 영어 틀리지 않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잠뜰 통과!
피두깐반.
그만하자.
잠뜰 <laughs> 그만하지.
<laughs>
<laughs> 어?
잘 도망가시네.
얘 뭐야?
디디님 왜 왔어?
도망갔어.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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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다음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흠.
<laughs> 이신에게 상처만 남은 번개탄. 자, 다음은 절대음감.
절대음감?
이것도 칼을 그냥 주네? 가서 보면.
아, 이런 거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치면은 그건가 보다.
그 음 알아맞혀서 뭔가 하라는 것 같은데, 그지?
그러네. 여기 when you hit a mob 하면은 그게 음이 나온대. 우와.
아. <laughs> 뭐야, 이신님 왜 왔어요?
뭐야? 몰라.
때려봐. 때리면 소리 나나봐, 이신님도.
야, 너도 몹이야?
아직 깻모인데.
아! <laughs> 또!
<laughs> 노래? 미션 노래가 뭡니까?
노래를 완주하세요? 아, 미션 노래를 완주하시오. 미션 노래가 있는 거예요?
미션?
아니면은 미션이 노래를 완주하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laughs> 미션 노래들이 완주하는 거예요? <laughs> 뭔 소리?
아무 노래나 완주하세요.
아무 노래나?
그러면 우리 옛날 쉬운 노래들 있잖아, 누나. 비행기라든지 뭐 나비야 이런 거? 그런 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누님이 연주하면 제가 노래를 할게요.
오케이. 떴다 떴다 비행기.
자, 고! 뭐 할 거예요? 오케이.
미, 레, 도, 레, 미, 미.
아, 비행기.
몰라 그다음.
<laughs> 내가 줘?
<laughs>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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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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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미 렐렐레 미미미 미레도 레 미미미 렐레 미레도.
맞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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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 레, 도, 레, <laughs> 미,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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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떴다 떴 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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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아, 지금 연주 너무 못하네.
레, 레, 미, 레, 도.
훨훨 날아라 아닌가? 우리 비행기 땅
됐다. 오케이. 갑니다. 시작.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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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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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떴다 떴다 비행기 우리 비행기.
<laughs> 야!
가사가 이게 맞나?
됐다. 아니, 뭐, 가사는 상관없어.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가사가.
이 정도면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통과는 해주세요, 이거는.
내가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나비야 해보자, 나비야.
렐렐렐렐레 미파 미미미미미파솔 솔 미미미.
어디지? 여기 있다. 절대 음감. 아!
<laughs> 끝.
<laughs>
3, 2, 1, go! 나비야 나비야. 뭐지?
야, 아니, <laughs> 같이 쳐줘서 그래.
잠깐 동시에 쳐져가지고 뭐가 그 화음이 되는데.
<laughs> 다시. 도, 레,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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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네, 이나라 오너라 호랑나. 가사가 맞나 이게? <laughs> 이게 피아노가 불량이에요.
아니, 줄이 계속 끊어져, 이 피아노가!
<laughs> 예. 그러니까요. 노랑나비 흰나비 이리 나라 오너라.
<laughs> 도, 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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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더 있긴 하지만 여기까지.
아, 됐어.
음은 같은데 라더님이 다르네요.
음은 같은데 라더님이 다. <laughs> 괜찮아요?
아무튼 예, 고고.
오케이, 통과. 이건 뭐야?
다음 뭐야?
일심동체?
누나 일단 이건 검 뽑아야 될 것 같. 아, 맵 보고 오라고요?
이건 맵을 보시고 검을 고르시면 됩니다.
맵 보고?
여기 위에 올라가라는 건가?
올라가는 건가 봐, 라더야. 그때 우리 썼던 거 중에 올리는 거 있잖아.
아, 약간 아, 그런 걸로?
그거랑 하나는 딴 것도 찾아봐야겠는데? 하나는 TNT 소드로 날려줄까? 어때?
아, 그거 괜찮네. 애초에 지형 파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 너 날아가라 그럼.
한번 찾아볼게. 일단 shulker sword랑 TNT 하자.
아, 찾았다. 어, TNT는 여기 있어.
오케이, 내가 TNT 할게요.
어? 아니요? 너가 shulker sword.
아, 그래요? 내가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역시 폭력성을 중요시하는 우리.
어, 아니요? 어, 너가 shulker sword.
<laughs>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여기 올려줄게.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아이씨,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예.
어, 되잖아, 되잖아.
되긴 하네? 점프 안 해야 되나 오히려? 아, 점프 안 해야 되네 오히려?
어, 봐봐.
오케이, 누나 일로 와봐.
날 올려줘 이제. 근데. 자, 쳐봐.
오케이.
오호. 잘 있어.
네, 누님 저 죽을 것 같은데.
아! 다시.
누가 욕심부리래 거기서.
<laughs> 아, 미안해.
<laughs> 한 칸씩 차근차근 해야지.
오, 잘 있어. 야, 너는 어떻게 근데 이제?
근데 저희 절로 못 그냥 계속.
아니, 잠깐만. 이거 이렇게 치면 어떡해?
뭐야? 자기가
이제 어떻게 가?
마음이 맞지 않는군요.
마음이 맞지 않는군요.
아, 근데 이거 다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누나 이거?
이거 아닌가?
Kinetic Sword는 영 아닌 것 같아.
야, 아, 죄송해요. 저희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예, one more time.
너무 그냥 호기로웠네. 이게 사이사이가 넓은 건 까먹었다.
나 Shulker Sword는 정답이 맞고.
Shulker sword 말고 딴 걸 찾아야 돼. 슬라임 소드 이런 게 있나?
Enderman Sword. 아까 잠깐만.
당신에게 몹을 담깁니다. 이게 사람한테는 해당이 안 되나 보지?
누나 그 슬라임 소드라고 있거든?
뭐야?
적을 공중으로 띄웁니다. 얼마나 띄우는지 모르겠네.
야, 이거 하자! 슬라임.
두 개씩 챙기세요.
됐다. 하나만 챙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러면 누나 때려줘.
여기로 바로 올라갈 수 있을까? 올려봐.
아, 이거 누나 동시에 쳐야 되나봐. 그러면 서로 버프 받잖아.
그래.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제발.
아, 이거 맞네. 이거 이렇게 한 거 의도한 거 맞네.
제발, 제발. 와우, 됐어.
아, 잠깐만 이거.
좀 일로.
오케이.
아, 그러면 닐 먼저 올려주고 내가
좋아요.
나 해줘.
오케이. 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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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
난 이렇게 되니까 꼭 일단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laughs> 이거 상당히 차근차근 해야 되는 그런 거구만.
올라가라!
어우, 이거 하드코어한데. 오케이. Come on!
으에! 절로 넘어가자. 때려서. 때릴게.
때려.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
어디가!
<coughs> 잠깐만.
야!
아, 시간을 지배하는 자.
아니, 빨리 와, 씨.
<laughs> 예. 아.
이거 되게 쉬워 보였는데, 처음에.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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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오케이.
Last, last, last. 저기 여기 메뉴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다. 쟤 뭐야.
뭐야, 저 사람 뭐야?
너부터 가.
아, 좀 방해물 있는데?
야!
어? 아, 내가 죽일게.
하나, 둘. 올라가서 죽여.
뭐야, 사라졌는데?
뭐야. 갔네?
<laughs> 유령인가봐.
불쌍해서 가졌나? 아, 됐다!
으아!
나이스.
아!
가자.
가장 힘들었어.
와우. 야, 이거 난이도가 상당했는데? 다음 뭐야? 검 반납하러 가기 전에 이거 보고 가자. 하나는 검 주고 하나는 몬스터 넣기. 몬스터 넣기는 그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몬스터 넣는다는 게 뭐 어떻게 넣는다는 거지?
그 몹 끌어당기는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나. 피스톤.
아하. 오케이, 누나, 그러면 내가 그거 할게. 끌어당기는 거. Sticky 뭐시기 있거든? 끈끈이 피스톤 그거?
그래 내가 이미 그거 먹은 건데?
그러면 그 미는 것도 있을 텐데?
높은 넉백 있네. 피스톤.
어디, 어디, 어디?
그냥 피스톤. 그러면 너 이거 끈끈이 피스톤 해봐, 니가.
으흠.
그냥 피스톤이. 주인장! 그냥 피스톤 검이 없어.
있다.
가보자, 가보자. 몬스터 넣기.
신호기 있는 곳에 넣으면 됩니다.
이게 쉽지 않은데? 넣는 거?
누나, 그 넣는 거 세밀하게 할 거면 그 손으로 쳐.
야, 오히려 너 이거 안 좋은 거 같아, 나. 뭐야, 얘는. 얘 뭐야?
<laughs> 얘는 무적인데요?
얘는 <laughs> 하늘을 날아. 밀기!
넣는 데가 이게.
오케이! 하나! 넣었어.
오케이.
야, 일로와. 그렇지.
오케이, 꼬린!
죽어. 아, 들어가!
좋아요. 지금 남은 데가 어딨지?
들어가!
아, 일로 와라, 허접들.
야, 얘 너는 왜, 아니, 뚫루나만 보니?
허접들아, 일로 와라. 홀인원. 얘는 꼭 넣는다, 이걸로. 근데 이걸로 절대 안 들어가.
아, 나도 한번 이걸로 넣어보고 싶긴 하다. 생각해보니까 손으로 쳐서 넣었는데 한번 이걸로 넣어야겠다.
홀인원! 홀인원! 진짜 들어가. 아, 진짜 들어갈 만한데, 이거는. 아, 날라갔어. 아, 죽었다.
오케이. 어쨌든 넣음. 어쨌든 쳐서 넣음. 오케이.
아, 그래서?
오케이, 넣었어. 내 현란한 무빙으로.
오히려 이 끈끈이 피스톤 안 좋았던 것 같아. 그냥 피스톤도 별로였어, 오히려.
그니까요.
막 멀리 가가지고 홀인원 하나도 안 되고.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주는 게 아니야? 버그?
버그?
뭘 넣어주긴 했었나 보네. 아, 이거 준다고? 그러면 검은 우리가 고르는 건가 봐.
아닙니다.
아니에요? 검도 줘요? 검도 준대. 황금사과를 5개나 준다고?
맵 안에 있는 재료로 검을 만드시면 됩니다.
아, 직접 야생 파밍을 하라는 거구만.
아이씨, 에반데. 아, 오, 이것저것 많네.
여기서 만드는 거구나. 오. 일단 눈이 에메랄드 소드 만들 수 있어요.
검만 되네. 그래?
그다음에 종 소드 만들 수 있고.
출혈 소드 만들면 좋은데. 여기 집 곳곳에 뭐 그런 거 곡괭이 없을라나?
오, 약간 우리의 지금까지 약간 경험을 테스트하는 그런 판이구만. 이거 그러면 여태까지 모은 정보로 약간 뭐가 가장 좋은지 약간 생각을 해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의 최종판인데 검은. 종 이걸로 캐도 되나?
일단은 된다.
나오네.
휴!
그러면은 종 소드 일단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디 보자.
또 뒤질 게 있나?
근데 모르겠는데? 이제 뭘 만들어야 될지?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지상에 있는 것만으로는 이게 다인 것 같아. 막 물로 검 만들 수는 없잖아. 무슨 수둔도 아니고.
그건 그래. 딴 거는 좀 애매해. 샌드 소드 괜찮다.
효과 한번 봐볼게.
모래로 끌어내린대. 몹을. 나 샌드 소드 하나 만들게 그럼. 됐다.
일단 누님한테 다 재료 드릴게.
샌드 소드. 한번 해볼까? 넌 몹이 아니라 안 되나?
<laughs> 테스트 몹!
구린가?
테스트 몹!
구린가?
<laughs> 테스트.
벽돌! 여기 벽돌! 벽돌 만들자.
테스트 몹 아니다.
어, 왔다, 몹. 어딨어? 몹을 한번 때려볼게. 모래로! 아.
뭐지? <laughs> 다시 지상에서.
그냥 어? 어.
아, 땡땡땡! 그 검의 등급은 F 등급이었습니다.
<laughs> 써보길 잘했네.
<laughs>
어디?
1분 뒤요? 저 누나 나 검도 만들어줘. 여기 여기.
좀 기다려봐. 어떡하지?
1분 뒤래. 1분 뒤래.
거기? 기다려봐. 그러면은 이거 벽돌을 구워 일단. 에?
나 에메랄드 검이라도 만들어야겠다.
아니 근데 이거 점토 그대로 구우면 되는 거 아닌가? 원래 벽돌?
뭐 저건 안 구워져?
안 구워지네 지금.
쟤 이런.
이거 용광로 뭐야?
광물만 되나봐, 용광로.
누나, raiders라는 게 설마 습격자 말하는 건가?
어.
이게 에메랄드 검 이게 좋은 게 누나 이거 또 이거 줄게.
왜?
이게 데미지가 높게 들어간대.
걔네한테?
그 does high damage to raiders.
어, 그래?
약간 주민검 느낌 나서 그런가 봐. 이거 뿌릴게.
아, 좋아.
이게 정답이었네.
그러면은 내가 벽돌검 하나씩만 만들고 우리 하면 될 듯?
좋은 검 누나가 쓰고.
벽돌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아!
빨리! 내가 만들 동안 잠깐만 날 지켜줘.
어허. 오케이!
그거 기절시켜.
가자!
벽돌로 기절시켜. 와우! 와우, 엄청 센데 이거?
야, 이거 에메랄드가 장난 아니지.
에메랄드가 두 방이잖아 이거.
오케이, 누나 내가 기절시키니까 누나 다 쓸어버려.
오케이! 땡! 죽여! 야, 뒤에 뒤에!
좋았어.
뒤에!
얘한테 페이퍼검 무한기절이다 이 녀석아.
기절! 무한기절!
채!
무한기절! <laughs> 무한기절! <laughs> 기절! 와, 얘 진짜 세다 얘는 근데. 와, 기절시켜줘! 네.
오케이, 하는 중. 얘 일단 얘부터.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많아. 미쳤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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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저 세상! 주님 하이파이브!
뭐야? 마법사 왔다. 얘 그냥 빨리 컷해야 돼.
야, 마법사, 야, 백스 죽여, 저거.
일단 마법사 빨리 컷했어. 그 다음에 내 다시 기절.
어, 얘 또 있어.
어허.
오케이, 죽이고. 뭐야? 불살 토템 미쳤다. 얘네는 기절하면 어떻게 되냐?
아, 그러네. 기절부터 시켜야겠네, 생각해보니까 얘들.
어, 죽었네. 죽었어. 일로 와봐.
기절하 못 날겠지?
일로 와봐.
아, 기절하면 군대 누나. 공중에서.
아, 그러네. 여기 있네.
쯧쯧쯧. 멍청해.
이거 완전 백스 카운터구만. 엄청 많네, 근데 여기.
그니까.
백스 죽어. 오케이, 하나 컷. 라더를 멈춰.
이런 날파리 같은.
그럼 쟤네가 오겠지.
아, <laughs> 좋은 생각이야.
라더를 <laughs> 멈춰.
<laughs> 오케이.
왔다. 오케이, 맞췄다. <laughs> 얘 죽임.
우후! 나이스.
아, 나이스.
통과!
재밌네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클리어인가요? 뭐야?
뭐야.
야, 똑똑.
보스 잠들어 있는데요?
보스씨.
있다.
보스씨.
마이크를 켜라, 보스요.
하지만 최종 보스가 남아있었으니.
<laughs>
해위. 아, 보스님, 저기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뭐야? 왜 이래?
나가기 싫나봐.
왜 내외하세요?
<laughs> 끝!
<laughs> 강제 출전.
<laughs>
나와.
여기가 어디지?
하! 아니, 최종 보스가.
이 맵의 상징이었네, 누나. 맵 봐봐, 색깔. 이게 하얀색 다.
아, 그러네.
이유가 있었네.
다 의도된 것?
숨어 있었구만, 이거. 그 약간 파충류처럼. 아! <laughs> 왜요?
2대2 PVP? 아, 또?
<laughs>
알았어. 재생 빼줘, 이제. 아.
그럼 종 안 되고 TNT 안 되고. 나 그럼 이거야. 나 이거 저번에 쓰려고 하다가 못 쓴 거거든?
어?
이걸로 할 거야.
뭐?
그 Cursed Sword, 저주받은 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이걸로 간다.
너 그런 거 좋아한다며. <laughs> 난 컨셉이 있어, 이번에도.
됐다. 나는 끝. 이거 낙댐도 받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안 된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기요, 이거 뭐가 좋아요?
아, 이거요? 제가 추천해드릴까요?
저 하나만 좀 추천해 주세요.
그거 좋아요. 호박검.
아무래도 이 노트블럭 소드가 마음이 평안해지고 굉장히 좋답니다.
예.
아, 노트블록 소드?
타격감이 좋지.
하고.
타격감이 정확히 말하자면. <laughs>
다 했어, 너도? 오케이, 갑시다.
가자.
오, 멋있다.
맛있다.
티티님, 누구랑 싸우고 싶어요?
아, 제가 고를 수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출연 기념으로 이 콘텐츠.
그러면은 검 골라준 뜰림 먼저 끄장 내드리도록
<laughs>
<laughs> 오케이.
하죠.
오케이.
오케이, 준비.
자, 라운드 1 파이트!
오, 소리다, 미친!
진짜, 진짜, 진짜 그거 가지고 오셨네? 오! 아, 이래서 그거를 가져왔던 거.
아, 아파!
오! 죽순검! 오, 밑에서 가시가 올라와요.
<laughs>
오.
낙댐!
낙댐 없어.
낙댐 없어?
죽순검!
안 돼, 죽순 거!
누나 이거 조심해, 이거.
왜 이렇게 세?
죽순검!
아까
저거,
죽순검의 힘을 봐라!
쟁이,
어!
이게 죽순검이다!
아! 와, 죽창!
와, 죽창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세?
이게 나지.
낙댐이 없어서 완전 잘못 생각했다. 라더야, 복수해줘!
진짜 이거. 오케이, 일단 고!
가자.
어.
끝! 이게 바로 저주받은 검!
끝났어!
유신님 준비되셨습니까?
아니, 저 정도 호접한테 내가?
Come on!
이게 있더라고요.
뭐예요, 그게?
뭐야, 그거?
네더라이트 검.
오우, 쉣.
그냥 앉아 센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가보자! 아니, dripstone? <laughs>
아! 끝! 이게 바로 저주받은 검!
아니, 왜 이렇게 세?
아, 안 돼! 잠깐만!
Cursed sword.
내 차가! 이 검이 내 차를 빼앗고 있어!
아니, 두 대면 죽는다고.
아!
정신 차려. 야, 벽돌로 때려줄까? 정신 차려. 어, 가네.
아유, 정신 확 깼네.
응,
저 이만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바이.
예. 아, 이제 승천해야겠다.
아파요. 청명하게 아파요. 아, 진짜 얘네 이상해. 조합이. 짜증나는 조합이. 그만해. 그만둬. 날아가. 아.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로써 검 시리즈는 여기서 끝나지만 여러분, 이번 회차도 또 인기가 좋다면 다음에는 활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활? 그럼 내가 아니겠군.
피숑! 피숑! 칼이던 활이던 라더의 폭력성은 그대로인걸.